자, 학생이 질문한 602번부터 빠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fx는 얘래요. 그리고 얘를 풀어줘야 되는 거야. 자, 이거 딱 보자마자 아, 0분의 0꼴이네 로피탈 하고 쓸 수도 있지만은 서술형에 나오면 쓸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 정확한 정석의 방법대로 한번 일단 풀어보고 로피탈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limit x가 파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파이분의 x제곱 f파이 빼기 파이 제곱 fx. 자, 여기서는 각각 플러스 파이 제곱 f파이 하나랑 식의 변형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파이 제곱 f파이 이렇게 하나씩 더해줄 수 있지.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두 개씩 생각해 주는 거야. 자, 얘랑 얘랑 일단 묶어줄게요. 그리고 얘랑 얘랑 일단 얘랑 얘도 묶는 거야. 이렇게 얘랑 얘도 묶는 거예요. 자, 그럼 얘네들을 다시 적어주면, 자, limit x가 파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파이분의, 자, f 마이너스 파이 제곱으로 묶어주면 fx 마이너스 f파이 얘 하나랑, 그 다음에 얘네들은 f파이로 묶어주면, 더하기 f파이로 묶어주면 갈색 애들은 자, x제곱 마이너스 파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x 마이너스 파이가 하나씩, 자, 얘들 이거 봐. 자, 얘네들은 어떻게 바뀌어져? f prime 파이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네들은 어떻게 바뀌는 거야? 얘들은 어떻게, 얘네들은 얘와 얘는 하나가 약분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네들 다시 적어주면 마이너스 파이 제곱 f prime 파이 하나로 바뀌고 x 마이너스 파이 하나 약분되니까 f 파이 곱하기 x 플러스 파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limit x는 어디로 가고 있어? 여전히 파이로 가고 있어. 이렇게 가고 있어. 자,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됩니까? 자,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것들은 마이너스 파이 제곱의 f prime 파이 하나랑 그 다음에 더하기 2파이에 f 파이 하나 이렇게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구해줘야 되는 건 f prime 파이가 뭔지 f 파이가 뭔지만 알아주면 된다는 거야. 근데 fx는 이미 줬어요. x의 코사인 x 승. 자, 여기다가 파이 넣으면은 뭐가 돼? 파이 코사인 파이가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지, 그지? 얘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얘들 해주면 얘들은 마이너스, 얘들은 마이너스 파이분의 1 나오고, 자, 그리고 f prime x 해주면은 얘들 미분해주기 위해서는, 자, f prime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에 ln 씌워주지. ln fx는 ln x 코사인 x 승. 자, 그럼 얘네들은 정리하니까 코사인 x 곱하기 ln x 이래 되는 거야. 이제 양변 미분해 볼게요. 자, ln fx 미분하면은, 자, 겉미분 fx분의 f prime x 속미분 이렇게 들어갈 거고, 얘네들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sin x ln x 하나 나오고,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코사인 x 곱하기 x분의 1 이래 되는 거야. 자, 양변에 파이 한번 넣어볼게. 자, f prime 파이, 자, f 파이분의 f prime 파이는, 자, 사인 파이니까 얘는 0으로 가니까 이거 싹 다 없어지고, 자, 그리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파이분의 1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즉 f prime 파이는 뭐랑 같은 거야?
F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파이분의 1이랑 같아. 자, 그럼 F파이가 아까 뭐였어요? 파이분의 1이었지. 내가 아까 구했었잖아. F파이가 마이너스 파이분의 1. 자, 그럼 얘네들은 뭐가 돼? 파이 제곱분의 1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얘네들을 이거 그대로 넣어주면 얘는 파이 제곱분의 1이지. 자, 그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얘네들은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2 이래 되니까 답이 마이너스 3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3 나옵니다. 답이 마이너스 3이에요. 자, 우리는 이 과정에서 그냥 로피탈 바로 써도 돼. 자, 우리가 지금 방금 이거 미분계수로 풀어줬는데 얘를 로피탈로 풀어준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자, 이 식에서 일단 얘네들이 없어지는 거야. 이 식 자체로 바로 풀어줄 수가 있는 거지. 왜? 분모도 0으로 가고 분자도 0으로 가니까. 자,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미분. 그러니까 로피탈 바로 쓰면, 자, limit는 없어지지 않아요. limit가 파이로 갈 때 밑에 거 미분하면 1분의, 자, 그럼 위에 거 미분하면 뭐가 돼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F파이. 다음에 앞에 거, F파이 자체는 상수니까 얘네들은 미분할 게 없지. 그러니까 이대로 얘는 미분이 끝나는 거고, 그리고 얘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파이 제곱의 f prime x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네들 파이 넣어주니까 결국 2파이 곱하기 얘들은 이렇게 되는 거지. 2파이 곱하기 f파이, 그 다음에 빼기 f파이 제곱 곱 f prime 파이. 우리가 아까 얘 구한 거, 우리 이거 미분계수 다 하니까 결국 뭐를 구하는 걸로 돼 있었어. 자, 얘네들을 구하는 걸로 돼 있었잖아. 똑같이 얘랑 얘랑 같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로피탈로 하는 게 오히려 시간 절약은 잘 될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602번 풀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자, 이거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자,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이 어떤 미분을 해서 어떤 점을 넣었을 때의 기울기와 같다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얘네들 평균값 정리해 보면은 2분의 1에서 어디까지 변한대? 1까지 변한대. 자, 그럼 이거 좌표부터 하나 잡아줍시다. 2분의 1 콤마 몇이 돼? 자, 이걸 그대로 여기에다가 넣어주면 2분의 1 콤마 ln 2분의 2 하나 잡히고, 그리고 요 점은 1 콤마 1 넣으면 뭐가 돼? ln 2 이래 되는 거야. 자, 이거 평균 변화율 구해주면, 자, 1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ln 2 빼기 ln 2분의 2. 자, 그럼 얘네들은 뭐가 돼요? 2분의 2 마 1분의, 자, 그리고 얘네들은 이거 나눠지 진수 나눗셈 되니까 ln 2 돼가지고 얘네들은 그냥 1이지. 얘네들은 뭐가 돼? 2 마이너스 1분의 2가 평균 변화율이 되는 겁니다. 이 평균 변화율은 어떤 얘네들을 미분을 해서 f'(x에 어떤 C값을 넣었을 때 2-1분의 2가 나온다는 소리니까 일단 미분한 f'x식이 필요한데 이 f'x식은 2x분의 2니까 얘네들은 뭐가 돼? 2x분의 1이 평균 변화율식이야. 즉 x분의 1에다가 여기다가 c를 넣어준 거.
그럼 얘들 뭐가 돼? 자, c분의 1은 2-1분의 2가 나오는 이 c 값을 구하는 거지. 그럼 c는 뭐가 돼요? 역수니까 2분의 2-1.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바로 갈게. 자, 2번 봅시다. 자, 미리 좀 풀어놨는데 이거 지워버리고. 자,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래요. 자, 이거 보자마자 아, 연속은 되는구나. 얘가 0 들어가면은 요 값은 0 곱하기 얘네들은 어디서만 놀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놀아. 그러니까 0 곱하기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노는 거 해버리면 0 나오니까 얘는 0에서 연속은 가능합니다. 근데 연속은 가능한데 얘네들이 미분 가능한지 조사하기 위해서는 얘네들을 싹 다 미분해준 식이 필요하니까 f'x는 어차피 0 미분해봐야 얘는 0이지. x가 0일 때는 f'x도 0입니다. 즉 f'0도 0이라는 소리야. 자, 그리고 얘 위에 거를 미분해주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sin x분의 1. 자, 그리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은 자, 코사인 x분의 1에다가 얘 속 미분해주면 x-1승 미분하는 거니까 x-1승 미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2승 이래 되겠네. 자, 그럼 여기다가 파이 한번, 여기다가 0 한번 넣어봅시다. 자, 얘도 뭐가 돼요? 자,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는 어차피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놀지. 0에서 마이너스 1 사이에 노는 거니까 이 전체가 뭘로 돼버려? 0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얘도 0이네요. 그리고 얘도 어디서? 마이너스 1부터 0, 1까지 놀아. 자, 그리고 얘네들은 어떻게 돼? 얘도 0으로 가지. 그러니까 얘네들도 뭐가 되는 거야? 아, 아니죠. 자, 얘들 계산을 했을 때, 자, 반면 뒤에 거는 어떻게 돼요? 자, 얘네들을 계산을 하면 x제곱이랑 x-2승 이거 곱하면 뭐가 돼요? 얘네들 자체는 이렇게 되는 거야. 코사인 x분의 1만 남게 되는 겁니다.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지고 x제곱분의 1이잖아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약분 약분 된다고 생각하고 마이너스는 살았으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1이라고 보면 돼. 자, 근데 얘네들은 봐봐. 얘네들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얘가 어디로 가버려? x가 0으로 가니까 얘네들은 무한대로 간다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계속 진동하게 되는 거야. 그럼 얘네들은 특정한 값으로 정의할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의 값을 가지는 거야. 근데 얘는 0이야? 아니지. 두 개가 다르기 때문에 얘네들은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은 미분 가능하지 않다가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3번. 자, 친구가 이 4번만 풀어달라고 해놨는데, 자, 이거 4번 한번 볼게요. 자, sec분의 1은 c분의 1이지. 자, 탄젠트분의 1은 c분의 s지. 자, 그리고 얘네들은 마이너스 s분의 1이야. 여기까지 다 하면. 자, 그리고 얘네들은 뭐가 돼? s분의 c예요. 더하기. 자, 그럼 얘네들 정리해주면 c로 전부 다 통분해줬다 생각해. c 플 s 플 1이 되겠지. 이거 c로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곱하기 얘네들은 s분의 c 플 s 마 1로 이렇게 통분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얘 자체를 하나로 보고 얘 자체로 하나로 보고 얘들 통분해주면 cs분의 자, C 플 S의 전체 제곱의 합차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자, 그럼 얘네들 어떻게 됩니까?
자, C 플 S의 제곱에 마이너스 1 얘들을 계산해주면은 얘네들은 CS분의, 자, 얘네들은 C제곱 플러스 S제곱에 플러스 2SC. 자, 이래 되고 얘들은 마이너스 1이 붙을 건데 얘 자체가 뭐가 돼? C제곱 더하기 S제곱은 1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는 거야. 그럼 남는 건 뭐밖에 없어? CS분의 2SC가 되는 거야. 그럼 얘네들은 뭐가 돼? 답은 2입니다. 그래서 이거 4번의 답은 얘랑 같은 걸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지읒이 답이에요. 자, 그리고 4번 문제 볼게요. 4번 문제 보면은, 자, 그리고 이 친구가 2번만 좀 풀어달라고 해놨는데, 자, 이거부터 일단 해석을 하는 게 중요하지. 자, 루트 S분의 루트 C가, 즉 루트 S분의 루트 C가 뭐랑 같대? 마이너스 코탄젠트 X랑 같대. 마이너스 S분의 C랑 같대. 즉 이 말은 뭐야? 분모는 음수, 그 분자는 양수라는 말이잖아. S가 0보다 작고 C는 0보다 크다는 말입니다. 이 사분면 뭐가 있어? 사인은 음수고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은 플러스인 거. 이건 4사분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4사분면의 각이라는 소리야. 세타가 4사분면. 이렇게 된다고 해석을 하면 되는 거지. 세타는 4사분면 각에서 우리는 뭐를 구해야 돼? 탄젠트 세타가 뭐래요? 세타가 마이너스 3분의 4래. 당연히 4사분면에서 탄젠트는 마이너스로 나올 거 아니야. 우리는 뭐를 구해야 돼? S분의 1이 뭔지 지금 궁금한 거야. 자, 그럼 우리는 S를 찾아주기 위해서 이거 삼각형 하나 그려봅시다. 자, 그럼 여기가 세타라고 치면 여기 뭐예요? 자, 3분의 4니까 여기 3, 여기는 4. 자, 그리고 당연히 세타는 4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로 탄젠트 세타 나올 거고, 그리고 이 빗변의 길이는 5지, 3, 4, 5. 여기 당연히 직각일 거니까. 자, 그럼 S분의 1은 뭐야? 자, 5분의 4인데 여기서 사인 세타는 5분의 4인데 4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로 나오겠지? 자, 근데 우리는 S분의 1을 구해야 되니까 사인 세타분의 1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답이 뭐가 돼? 2번의 답은 마이너스 4분의 5가 답이 되는 거예요. 자, 됐고. 자, 그리고 이제 6번 문제 봅시다. 자, 다음 극한값 중 가장 큰 것은, 그러니까 극한값 싹 다 구해주라는 건데, 자, 1번이랑 몇 번만 모르겠대. 1번이랑 4번만 모르겠다라고 돼 있는 겁니다. 자, 얘들은 1의 무한대승이 1은 무한대꼴이지. 그럼 얘랑 얘를 통일을 시켜줘야 돼. 자, 그럼 1 플러스 x제곱분의, 원래라면 x제곱분의 1이 가야 되는데 여기에 뭐가 곱해져야 돼? 자, 얘네들은 6분의 6x가 곱해져야 얘가 되지. 자, x분의 6승이 되지. 그럼 얘네들은 뭐가 돼? 얘네들은 2로 갈 거고, 얘네들은 결국 말해서 e의 6x승. 근데 limit x는 어디로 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e의, 자, 여기 limit x가 0으로 가는 게 있는 거니까 e의 0승 답이 1 나옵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극한값은 1이에요. 자, 그리고 4번 보면은, 자, 봐봐. 4의 x승, 2의 x승이야. 자, 얘네들은 어떻게 돼? 자, 4의 x승, 2의 x승, 얘들은 결국 limit 무한대 보내주면 4의 0승으로 갈 거니까 얘들은 결국 1으로 가지. 자, 얘네들도 2의 0승으로 갈 거고 얘도 결국 1으로 갈 겁니다. 자, 근데 로그 함수 그래프에서 얘가 만약에 로그 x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잖아. 로그 2의 x든 로그 4의 x든.
로그 4의 x든 다 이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얘네들을 0으로 쭉 보내주면 얘네들 어디로 가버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플러스 플러스 되면서 고차 비교해주면 된다고. 자, 그럼 얘네들 다시 말해서 로그 2의 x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아 0으로 갈 때 limit x분의 로그 4의 x. 자, 얘네들 구하면 얘는 2의 2분의 1로 밖으로 이렇게 나가지. 그럼 얘네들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서 고차 비교 얘만 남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 n은 다 뭐 2분의 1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 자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소거되고 고차 비교하면 2분의 1만 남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답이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이거 문제 한번 볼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2의 n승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2의 n승과 서로소인 모든 자연수의 합을 sn이라고 한대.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2의 n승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2의 n승과 서로소라는 말은 즉 SN은 모든 수에서 뭐를 빼주면 되는 거야. 모든 수 빼기 모든 수의 합 빼기 뭐를 빼주면 돼? 2와 서로소가 아닌 것을 빼주면 돼. 아닌 수의 합을 빼주면 된다는 소리야. 자, 그럼 얘는 이제 해볼게요. 자, 봐봐. 모든 수는 SN은 모든 수는 1부터 2, 3 해가지고 어디까지 나가? 모든 수의 합은 2의 n승까지 더해준 거지. 자, 2의 n승과 서로소가 아닌 수의 합은 2를 약수로 가진 수란 말이야. 2, 그 다음에 2 곱하기 뭐고 2 곱하기 1, 그 다음에 2 곱하기 2, 4, 6, 8. 즉 2의 배수들이란 소리죠. 어디까지 가는 거야? 2의 n승까지 가는 거야. 자, 그럼 얘네들은 몇 개야? 2의 n승개. 얘는 몇 개야? 2의 n승계의 절반이지. 1, 2, 3. 얘네들은 2의 n승계에서 정확하게 절반이 줄었잖아. 1, 2인데 2만 살고 3, 4인데 4만 사는 거야. 그럼 얘네들은 2의 n-1개인 거지. 왜? 2의 n승을 2의 n승계에서 절반이 사니까 얘네들은 2의 n-1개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거, 자, 둘 다 등차 수열의 합이기 때문에 SN 이거 정리해주면 SN은 2분의 전체 개수 2의 n승계, 그다음 초항 플러스 마지막 항. 이거 되고 빼기, 자 얘네들 개수 구하면은, 자 2분의, 자 얘네들의 전체 합 구하면, 자 전체 개수는 2의 n-1개, 초항 플러스 마지막 항 이래 된다고 보면 돼. 그럼 얘네들 계산해주면 얘는 뭐가 돼요? SN은, 자 그대로 한번 계산해줄게. SN은 뭐가 돼? 2분의, 자 전체 얘들 풀어줄게. 2의 n승 더하기 2의 2n승 빼기 2의 n-1승 L승에 곱하기 2가 됐으니까 2의 n승. 자, 그리고 빼기 뭐가 돼? 2의 2n-1승 이래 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이거 두 곱하면 2의 n승, 이거 곱하면 2의 2n-1승이 되니까 그럼 얘들 뭐가 돼요? 2분의 2의 2n승 빼기 2의 2n-1승 이래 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얘들은 2분의 1의 2의 2n승이니까 빼주면은 결국 4분의 2의 2n승, 즉 다시 말해서 4분의 4의 n승이 된다고 보면 돼. 이 sn이 얘입니다. 자, 그럼 우리 얘를 이거 그대로 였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얘들은 자, 시그마인데 이걸 limit로 붙여서 계산해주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n은 1부터 n까지 해가지고 sn분의 1, 이 sn분의 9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럼 얘네들은 다시 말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자, 뭐가 돼요? 이거는 4의 n승분의 4 올라가니까 36 이렇게 된다고 보면 돼. n이 1부터 n까지 가는 거야. 자, 그럼 얘네들 계산해주면 limit는 안 없어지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풀어서 적어주면 자, 1번은 4의 1승분의 36, 두 번째 거는 4의 제곱분의 36, 세 번째 거는 4의 세제곱분의 36 이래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쭉쭉쭉쭉 가가지고 얘네들 다 더해준다는 소리지. 그럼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초항은 4분의 36, 9, 공비는 4분의 1이죠. 그럼 얘들 계산해주면 1-r분의 a. 그럼 뭐가 되는 거야? 9는 얘들은 4분의 3분의 1분의 9. 얘들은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면 답이 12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12가 되죠. 자, 34번 봅시다. 자, 등비수열이라고 했어요. 이런 문제는 정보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지. 자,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AN은 어떻게 써야 돼? AR의 n-1승이라고 써야 됩니다. 자, 이걸 좀 알아보기 쉽게 편하게 쓰기 위해서 R의 R의 N의 R의 N승 이렇게 봅시다. 자, 얘가 수렴이래. 즉 시그마 AN이 수렴이라는 소리야. 시그마 AN이 수렴이라는 말은 얘들의 공비가 어디와 사이에 있다는 소리야. 이 공비 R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A의 N이 R분의 A의 R의 N승이기 때문에 A의 3n은 뭐가 돼? R분의 A의 R의 3n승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R의 3n승은 공비가 뭐가 돼? R분의 A의 R의 3승의 전체 n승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공비라는 소리야. 그럼 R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는데 R의 3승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있어? 얘들도 마찬가지로 세제곱했을 때 가장 작은 건 마이너스 1, 세제곱했을 때 가장 큰 건 1이지. 그러니까 이 범위를 유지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얘들은 뭐가 돼요? 얘도 여전히 수렴의 범위 안에 있지. 그러니까 기역은 맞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얘가 발산한데, 즉 R이 마이너스 1이고 R이 1보다 크대요. 얘 또는 얘라는 소리야. 근데 R의 3n승도 발산하냐? 즉 R의 3승도 얘네들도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세제곱 해봐야 마이너스 1보다 작을 거고 R보다 1보다 큰 거 R의 세제곱 해봐야 어차피 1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얘도 이 범위 안에 그대로 범위가 유지가 되지. 그럼 이 범위에서의 등비급수는 무조건 발산하지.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말입니다. 자, AN이 수렴하면 얘들도 수렴하니. 자, 얘네 거 이거 너무 편하지. 자, 얘는 시그마가 몇 개가 뭉쳐있는 거야. 시그마 AN 하나랑 시그마 3분의 1 하나가 이렇게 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N은 1부터 어디까지가?
n까지가, 아, 무한대까지가. 자, 그럼 이거는 3분의 1이 몇 개 나온다는 소리야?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가 막 이렇게 무한대까지 나온다는 소리야. 얘네들은 무한대가 나오지. 그러니까 발산할 수밖에 없지. 얘는 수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1번, 2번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제 봐줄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얘네들을 증명하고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래. 자, 그런 경우에는 자, 봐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야. 자, 이 급수부터 한번 잘 봐줄게요. 자, 여기서 초항은 뭐야? 딱 봐도 등비급수인데 초항은 1이고 공비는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3 x분의 x 세제곱 이래 되는 거지. 근데 얘가 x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래. 즉 다시 말해서 얘가 수렴하는 걸 증명하려면은 공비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있는지를 증명을 해줘야 된다는 소리잖아. 자, 그럼 얘네들 r을 이걸 한번 그래프를 그려주면 얘들은 3차 함수인데 초항이 이렇게 예를 들어 마이너스 3분의 1로 묶어주자. 자, 그럼 x세제곱에 마이너스 x 이래 될 거고 얘들은 다시 적어주면 r은 마이너스 3분의 1에 x의 x제곱 마이너스 1 이래 된다고 보면 되는 거지. 아, x제곱 마이너스 얘네들은 자, r은 얘는 이거 3x지. 얘네들 3x입니다. 자, 3x이기 때문에 얘들은 3 x. 자, 얘들은 마이너스 3 이래 된다고 보면 돼. 그럼 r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1의 x의 x 플러스 루트 3 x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럼 얘들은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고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인데 이렇게 어이고, 자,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인데 근이 뭐라는 소리예요? 0 하나 있고 그리고 루트 3 하나 있고 마이너스 루트 3 하나가 있지. 자, 그러면 여기 중간 얘는 뭐야? 자, 미분해서 0이 나오는 거니까 이거 구해보면 얘는 1 나옵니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 1 나와요. 그지? 자, 아니면 뭐 1대 루트 3 써도 되고 너희들 편한 대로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수렴하는 거를 증명하고 그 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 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이기 때문에 너희들 이거 나중에 쭉 그어보면 알겠지만은 2인 점이 여기가 2가 돼. 자, 그러면 얘네들 봐봐. 자, 선생님이 이거 왜 2가 바로 나온지 이거 저번에 몇 번 설명해 줬었지. 자, 몇 대 몇 대 몇이다? 변극 극변 극교가 몇 대 몇 대 몇이라고? 1대 1대 1이라는 거 내가 설명해 줬었잖아. 그지? 극변 극교가 1대 1대 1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1대 1대 자, 그렇게는 안 보이지만 얘네들이 1대 1대 1이라는 소리입니다. 극변 극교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여기가 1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칸칸이 1, 요것도 1, 요것도 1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가 돼? 마이너스 2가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봅시다. 자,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가 지금 되는 거야? 자, 얘네들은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 범위가 성립한다고? 2까지의 범위가 성립한다고. 얘네들도 봐봐. 극변, 극교 요거를 이렇게 딱 마주쳤을 때 여기 딱 요까지가 얘는 요거까지도 한 칸이니까 자, 요까지도 거리가 1 되니까 얘네들은 뭐가 돼? 여기는 2라는 점이 되는 겁니다. 2라는 점. 자, 그럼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딱 성립하는데 2를 넣어도 뭐가 나오냐면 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얘가 fx는 얘는 r을 마이너스 1 넣으면 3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은 이거 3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1 들어가면 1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2, 얘는 2, 마이너스 3분의 2. 얘는 대칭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가 되냐면 얘는 1, 3분의 2. 그러니까 이 그래프 자체가 어디에서 논다고? 이 R이라는 그래프 자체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3분의 2 자체에서 논다는 소리입니다. 자, R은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3분의 2 사이이므로 얘네들은 마이너스 1이랑 1 사이의 범위에 포함되지. 그러니까 얘는 뭐 어떻게 한다는 소리야? 수렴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수렴을 증명을 해줬어요. 자, 수렴을 증명을 했기 때문에 자, 우린 얘네들을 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돼. 자, 그럼 요거 봅시다. 자, 1-r분의 a 그대로 적어주면 1- r, r분의 a. 자, 초항이 뭐야? 1이지. 얘네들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돼. 자, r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여? R은 마이너스 3분의 2부터 어디까지 움직이니? 3분의 2부터 3분의 2까지 움직여. 맞나? 자, 근데 우리는 마이너스 r부터 해줘야 되잖아. 자, 마이너스 r부터 해주면 마이너스 r은 뭐예요? 자, 부호 반대로 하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 그대로 해주고 우린 여기서 뭐를 더해줘? 1 마이너스 r 더해주면 얘는 3분의 5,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1 되는 겁니다. 우린 지금 얘 형태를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이거 역수취하면은 1 마이너스 r분의 1이 3부터 어디까지가 돼요? 자, 역수취하면서 부등호 방향 바뀌니까, 역수취하면서 부등호 방향 바뀌니까 얘들은 뭐가 됩니까? 자, 부등호 방향 바뀌기 때문에 얘들은 역수취하면 5분의 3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다? 3보다는 작다. 자, 그럼 얘네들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돼? 자, 이렇게 등호가 원래 들어가 있었지. 등호 들어가면 얘네들은 최대값 3, 최소값 5분의 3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값은 3, 최소값은 5분의 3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최대값 3과 최소값 5분의 3 나왔죠. 자, 그리고 더 자, 얘네들을 SN이라고 할 때 얘네들을 구하시오. 자, 얘네들은 쉬운 문제입니다. 자, n항까지 합 SN인데 우리는 여기서 구해야 되는 게 AN을 알아야 풀 수 있어. SN은 뭐래? n 플러스 3분의 2n이래. SN-1을 해가지고 우리는 빼줘서 AN을 구해봅시다. 자, n-1이니까 n-1 플러스 3분의 2의 n-1 이래 된다고 보면 돼. 요거 이거 그대로 빼주면 얘는 AN 나올 거 아니야? AN은 뭐가 돼요? 자, n 플러스 3분의 2n 빼기 n 플러스 2분의 2n, 이거 2의 n 마이너스 1 이래 될 거 아니니? 그럼 an은 이거 계산해주면 자, n 플러스 3 n 플 2분의 자, 플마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거 두 개 곱한 거, 자, n 플 3 곱하기 마이너스 2 n마 1 이렇게 곱한 거 더하기 2n의 n 플 2 곱한 거, 얘들 계산해주면 an이 나오는 거지. an 계산해주면 n 플 3, 아, 2부터 적을게요. n 플 2, n 플 3분의, 우리는 어차피 부분분수로 풀 거거든. 자, 그럼 얘네들은 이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n제곱 2n제곱 같이 없어지고 요거 몇 n 나오냐면 마이너스 6n 마이너스 6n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2n, 자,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4n 이래 나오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플러스 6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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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an은 결국 n 플 2에 n 플 3분의 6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우린 얘네들 그대로 급수를 이거 적어볼게요. 시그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합을 구하래? 얘는 1부터 무한대까지. 자, an 이거 그대로 적어주면 n 플 2 n 플 3 분의 6 더하기, 자, an 대신에 n 대신에 n 플러스 1이 들어갔지. n 플 3 n 플 4분의 1이 4분의 6 얘를 빼주라는 소리거든. 자, 그러면 이거 시그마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해 봅시다. 시그마 하나 n 플러스 2 n 플러스 3 분의 6인데 1로 빼주고 앞에 6 이렇게 적어줄게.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자, 그리고 자, 얘도 하나 적어줄 거니까 더하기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 플 3 n 플 4 분의 1 이렇게 계산한다고. 시그마 하나씩 하나씩 계산합시다. 자, 얘들 같은 경우는 자, 부분분수 써서 자, 뒤에서 빼기 f 가니까 1분의 1에 n 플러스 2 분의 1 빼기 n 플러스 3 분의 1인데 여기서 시그마 n은 1부터 그냥 n까지로 적고 앞에 n은 limit n은 무한대 이렇게 보내줄게요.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돼? 3분의 1부터 어떻게 돼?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빼기 5분의 1 이렇게 쭉쭉쭉쭉 간다고. 이렇게 가가지고 n 플러스 2분의 1 빼기 n 플러스 3분의 1까지 나온다는 소리야. 그럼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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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n을 요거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분의 1 해가지고 얘도 결국 0으로 가서 없어져. 그럼 얘들 앞에 거는 뭐가 돼? 3분의 1입니다. 즉 얘네들의 답이 뭐가 된다는 소리야? 3분의 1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한번 풀어주면 얘들도 n 플 3분의 1, 자, 1 들어가면 얘는 뭐분의 1부터 4분의 1부터 더하 빼기 5분의 1, 그 다음에 더하기 5분의 1 빼기 6분의 1 이렇게 쭉쭉 가가지고 얘 쭉쭉 가면 0, 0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이걸 쭉쭉쭉쭉 얻고 뭐만 남는데 얘네들 자체가 4분의 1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거 두 개 더한 거 6에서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이 결국 답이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6 곱하기 12분의 몇이야 이거 2분의 4, 3, 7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그래서 답은 얘네들은 2분의 7이 됩니다. 그래서 답이 2분의 7이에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